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입니다. 오늘은 필라테스를 해보신 분들도 요가를 해보신 분들도 웨이트 운동을 해보신 분들도 그냥 집에서 홈트만 해봤던 분들도 한 번쯤은 해보셨을 브릿지 동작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브릿지 동작을 하실 때 허리가 아프다, 목이 아프다, 그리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오늘 제가 브릿지 동작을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오늘 한번 간단한 동작을 같이 자세하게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고! 자, 바로 누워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다리는 십일자로 골반 넓이로 무릎을 딱 맞춰주시고 골반 뼈 위에 무릎, 무릎 아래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이 있을 수 있게 하실 거예요. 자, 누워있을 때 어떤 분들은 허리가 이렇게 막 갈비뼈 튀어나와 있고 이렇게 돼 있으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너무 짓누르고 계실 수도 있어요. 이거 둘 다 안 되고요. 허리 뒤에는 손바닥이 하나 들어가다 막힐 정도, 이렇게 안녕할 수 있을 정도로 뚫려 있으시면 안 되고, 목 뒤에는 손바닥이 통과할 정도의 구멍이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턱을 너무 들어서도 안 되고 너무 당기셔도 안 돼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 일단 갈비뼈를 호흡으로 한번 닫아볼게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닫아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 지금 골반 요 똥배 모양 있죠? 이 위에 이 물컵을 딱 올려놓을 수 있을 정도가 되셔야 돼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골반을 기울여서 쏟아지거나 뒤로 뒤집어져서 저쪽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최대한 천장이랑 수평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맞춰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에 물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제가 잘 보이실 수 있도록 팔을 들고 할게요. 자, 이 여기에 담겨있는 물을 내 배꼽 있는 쪽으로 물을 쏟아낼 거예요. 그럼 허리 뒤에 구멍이 사라지는 게 느껴지시죠? 다시 허리 뒤에 구멍을 만들어주세요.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갈비뼈 끝자락이랑 골반이 만나는 느낌. 너무 과하지 않도록 적당히 살짝 구멍만 없애주세요. 다시 돌아가고 하고 계시죠? 한 번 더 후, 물을 배꼽 쪽으로 쏟아내면서 다시 제자리. 두 번만 더 해볼게요. 네 번째, 구멍이 없어졌어요. 다시 구멍이 생길 수 있게. 마지막 다섯, 꼬리뼈를 살짝 위로 들어 올리는 느낌.
다시 천천히 제자리. 이렇게 골반의 움직임이 먼저 되셔야 돼요. 이 골반을 움직이는 게 첫 시작이에요. 물론 이 브릿지를 하실 때 그냥 엉덩이를 들었다 내리는 브릿지도 있고 우리 필라테스처럼 분절을 하는 브릿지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골반을 먼저 살짝 움직여주시고 엉덩이를 들어야 이렇게 허리가 꺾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골반을 살짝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바닥에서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이때 쩍 벌려가 되시면 안 돼요. 쩍 벌리시면 안 되고 무릎은 계속 앞쪽을 향할 수 있게 내 무릎이 발목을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갈비뼈도 계속 바지 주머니 속에 쏙 넣어주세요. 자, 요렇게 되셔야 돼요. 다시 천천히 윗등부터 가슴부터 하나하나, 이때 무릎 벌어지지 않게 계속 허벅지 안쪽에 힘을 쓰시면서 하나하나 내려놓으실 거예요. 허리 뒤에 구멍이 살짝 있을 정도까지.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제가 한 가지 큐잉을 드려볼게요. 상상하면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우리 참치캔이나 스팸캔 다 따보셨죠? 거기에 있는 손잡이가 내 꼬리뼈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윗부분이 이제 내 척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참치캔을 따실 때 참치캔이 그냥 이렇게 번쩍 일자로 들리지가 않죠. 손잡이부터 하나하나 하나 벗겨져 올라오는 느낌이 나잖아요. 그 모습을 상상을 하시면서 지금 내 꼬리뼈가 손잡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발 너무 멀지 않도록 엉덩이로 한 스텝 가까이, 너무 붙이지는 않도록 내 무릎 아래 발목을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 손잡이를 상상하시면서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을 때 꼬리뼈에 달려있는 손잡이를 딱 따주세요. 그 다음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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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올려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디까지 들어야 되냐? 이렇게 꺾으시거나 허리가, 엉덩이가 떨어지면 허리 아프다는 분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엉덩이는 최대한 끌어내려주시고 내 뒷무릎 쪽으로 엉덩이를 보낸다고 생각하시고 갈비뼈는 닫아주시고, 자, 여기서 한 가지 팁은 머리를 들어보시는 거예요. 머리를 들리면 정상이고요. 이렇게 많이 올라가신 분들은 머리가 안 들려요. 이렇게 이렇게 목소리도 안 나오고요. 그래서 저는 가끔 회원님들한테 항상 말을 해보라고 해요. 운동을 할 때. 복부 운동을 할 때도 이렇게 머리를 들는 복부 운동을 하실 때도 말을 해보라고 해요. 아, 아, 아 소리를 한번 내보라고 하거든요. 그래야 이제 이 목의 정렬이 잘 맞았는지 체크가 되기 때문에 지금 브릿지를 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가셔서, 올라가셔서 한번 말을 해보세요. 올라와 보세요. 올라오셨으면 아 해보세요. 아, 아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아, 아 목이 막히면 안 되고요. 목을 뚫어야 돼요. 어깨로 바닥을 눌러주시고 아 해보세요. 말이 잘 나오면 잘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 엉덩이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살짝만 더 끌어올려주기. 허벅지 앞쪽 근육이 길어져야 돼요. 천천히 다시 윗등부터 내려놓으실 수 있게. 자꾸 허벅지가 벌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허벅지 사이에 쿠션을 껴놓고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것 같아요. 종이 같은 건 안 되겠죠. 너무 얇으니까 쿠션 같은 게 적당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한번 브릿지를 다섯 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잘 보실 수 있도록 팔을 올리고 한번 해볼게요. 자, 코로 마시고 발 위치 조정, 입으로 뱉으면서 후, 꼬리뼈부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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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끌어올려주기. 무릎이 점점 발가락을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서 허벅지 앞쪽에 자극이 와야 돼요. 길어지는 자극, 엉덩이는 조여주는 자극. 천천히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하나 무릎 벌어지지 않게 내려올게요. 한 번 더 마시고 뱉을 때 허리 뒤에 구멍을 없애요. 그대로 천천히 하나하나 하나하나 들어주기. 자세 체크. 갈비뼈 위에 한번 손을 올려보시고 손으로 끌어내려보세요. 다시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을 때 가슴부터 녹여내린다는 느낌으로 하나하나 하나하나 내려올게요. 세 번째, 나 다시 마시고 후, 꼬리뼈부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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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올릴게요. 자, 너무 배를 내밀지 않도록 계속 복부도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천천히 내려갑니다.
And 네 번째, 마시고 입으로 뱉을 때 골반뼈와 갈비뼈 끝자락이 살짝 가까워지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끌어올려주세요. 턱이 너무 들리지 않도록 턱도 끄덕 당겨주셔야 돼요. 다시 천천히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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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이 내려가는 것처럼 척추를 하나하나 도장 찍듯이 내려갈게요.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번째, 마시고 내쉬면서 쭉 끌어올릴게요. 그쵸? 너무 잘하셨어요. 지금 여기까지 오셨으면 너무 잘하신 거예요. 자, 이제 허리가 꺾이지도 않았고 엉덩이가 떨어지지도 않았고 가슴이 들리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세 가지를 잘 지켜주셔야 돼요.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엉덩이에 조금 더 자극을 느껴보기 위해서 엉덩이를 아래로 살짝 떨어뜨렸다가 느슨하게 내쉴 때 끌어올려요. 허벅지 뒤에도 당연히 자극이 와요. 한 번 더. 이 고관절 앞쪽 속옷 라인이 접혔다가 내쉬는 숨에 펴져요. 복부도 납작. 한 번 더 마실 때 속옷 라인을 접어주시고 내쉴 때 이 부분을 엉덩이 더 꽉 조여주셔야 돼요. 단단하게. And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여기가 더 펴지는 느낌이 나야 돼요. 펴져야 돼요. 느낌은 안 나도 펴져야 돼요. 한 번 더 마시고 되게 힘들어요. 이것만 하셔도 제대로 하면. 마지막 다섯. 엉덩이랑 허벅지 주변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동작이에요. 천천히 내려갈게요. 요렇게 이 동작을 하시면 엉덩이 근육이 계속 활성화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브릿지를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이 엉덩이 근육을 제대로 쓰실 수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열 번을 해보도록 할게요. 열 번만 하면 다 했으니까 오늘 한번 끝까지 힘내서 해볼게요. 자, 어, 벌써 저는 엉덩이가 아파요. 한 가지 더 팁이 있다면 엉덩이를 이 뒷무릎 쪽, 뒷무릎 쪽으로 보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뒷무릎 쪽으로. 다시 얘가 떨어졌다가 내쉬는 숨에 뒷무릎 쪽으로 요렇게. 아시겠죠? 다시 천천히 내려와서 자, 이거 열 번 가볼게요. 갈비뼈 열려있다면 다시 한번 닫고. 자, 준비 자세가 되게 중요해요. 종이컵 잊지 않으셨죠? 종이컵 올려놨을 때 천장이랑 수평. 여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물을 이렇게 쏟아주셔야 돼요. 이쪽으로. 그 다음에 그대로 올라오기. 이 방향이 계속 지속이 돼야 돼요. 여기 남아있던 물이 흐르네. 자, 이 방향으로 계속 지속이 되고 있어야 돼요. 배꼽이 슝 요렇게. 자, 이제 열 번 가볼게요. 자, 이제 저 말하지 않고 카운트만 셀게요. 시작! 하나, 둘, 엉덩이 느슨, 수축, 넷, 다섯, 가슴 올리면 안 돼요. 여섯, 일곱, 갈비뼈 닫고, 여덟, 무릎 안 벌어지게 아홉, 마지막 열, 열 번째에서 조금 기다려볼게요. 십, 구, 숨 쉬세요. 팔, 칠, 육, 숨 쉬세요. 사, 삼, 이, 일. 천천히 내려갈게요. 천천히. 퍽 떨어지면 안 돼요. 엉덩이가 제일 마지막에 떨어질 수 있게. 엥, 그대로 쉴 거예요. 아, 엉덩이가 되게 아파요. 와, 이렇게 엉덩이가 아프셔야 돼요. 지금처럼. 자, 지금 하실 때 계속 무릎 벌어주시는 분들은 허벅지 안쪽에 힘이 부족한 거기 때문에 무릎도 계속 모을 수 있도록 십일자가 될 수 있도록 허벅지 사이에 어떤 물건을 껴놓고 놓치지 않게 허벅지 안쪽도 힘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브릿지 동작은 이 뒤쪽 엉덩이 뒤랑 허벅지 뒤쪽 근육이 강화되는 동작이잖아요. 그에 반대로 이 앞쪽에 있는 근육은 길어지는 힘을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앞벅지가 고민이신 분들도 이 동작을 많이 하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자, 일어나실 때는 이렇게 일어나시려고 하셨죠? 이렇게 일어나지 마시고 옆으로 돌아서 바, 바닥을 짚고 일어나시면 돼요. 여러분 잘 따라 하셨나요? 아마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린다고 드렸지만 분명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저는 분절을 하면서 하는 브릿지 동작을 보여드렸는데 혹시 분절하는 게 너무 어렵거나 어색하시다면 그냥 힙 힌지 동작처럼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완성된 동작에서는 어, 꼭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허리가 꺾이거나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